계속 이어서 이 아이는 백장미네요. 어? 우리 집 백장미가 있을 텐데? 왜 안 보였지? 우리 그녀가 여기 와서 훔쳐간 백장미가 있거든요. 걔 데리고 와야 되는데. 아니, 걔가 키우긴 커. 근데 내 생각에는 그게 핑크색으로 변하는 거 보고 가져간 거야. 지가 키우지도 못하면서. 조그만 자구를 키워야지. 걔는 무슨 그딴 큰 걸 가져가갖고. 어, 어디 갔지 근데 그게? 찾아봐야겠다. 오늘 가 찾아보고 꺼내놓고 주말에 가져오든가 해야겠다. 그럴 애들이 좀 많아요. 베란다에 우리 그녀가 훔쳐간 애들 있죠? 웃자란 애들도 있잖아. 걔네들 다 데리고 와야 돼. 음, 여기 오면 화상 입을 텐데. 아, 베란다는 조건이 안 좋아. 애들이 올해는 유독히 덥고 하니까 애들이, 어, 얘네 물렁물렁하다. 씨. 미안하다. 내가 너 찍, 찝었다, 야. 근데 애들이 뿌리가 하늘로 솟구치네. 이게 목, 목이 말라서 그런 거죠? 물, 물 말라서? 목 말라서? 근데 우리 딸한테 그 탕후루 그 좀 배웠는데 그때 실방 때 보셨죠? 탕, 탕, 후루, 후루 그랬죠? 근데 내가 자꾸 후룩후룩 해갖고 됐다. 요거는 우리 박혜영님이 보내준 애를 아주 그냥 잘 쓰고 있어요. 백장미. 다음. 너는 뭐 쉽겠다. 너는 야 이쁘다 야. 스타마크네. 야, 여러분 보세요. 이 더운데도 스타마크 이쁜 거 보세요. 싱싱해. 어? 옷자라지도 않고 건강해. 이 더위도 얘는 신경을 안 쓰네. 봐봐요. 먼노랑 똑같네. 응? 다른 애는 나 죽는다 이러고 이러는데 얘는 봐봐. 이까이껏 뭐 이러잖아 지금. 표정 봐봐봐. 자신만만해 표정 보니까. 아유 이쁘다 야. 이래야지.
여름에는 야 니가 제일 이쁘다 야. 너랑 못노랑 제일 이쁘다 야. 내가 이번에 못노로 조금 살짝 내가 문제를 내가 색, 문제를 만들었어. 내가 노지에 냅뒀다가 애들이 하상 입은 애들이 있어갖고 그래도 하상도 멋지게 들었어. 어, 스타 맞고 이쁘다. 우리 언니들 잘 보이나? 음, 예쁘죠? 얘는 끄떡 없어. 끄떡 없이. 야, 끄떡 있는 애들도 보여줄까? 잠깐만. 일단은 끄떡. 얘는 모르겠어. 얘는 그 제, 쟤거든? 걔 누구야? 네 이름 밝히라. 에그리논 홍영. 어, 얘는 뭐 할 것도 없네. 에그리논 홍룡인데 얘는 진짜 빛을, 햇빛을 잘, 햇빛이 좋은 자리에 둬야 돼요. 얘는 금방 웃자라는 애예요. 얘. 얘 그, 그래도 근데 웃기지만 얘 베란다에서 키우다 오네요. 얘 베란다에서 자리 제일 좋은데 줬다가 그래도 웃자라 갖고 키짱 올 때 제일 먼저 바구니에 담아 놓네요. 얘. 가져가자 얘를. 웬만한 그 다육이는 다 햇빛을 좋아하지만, 어, 이 새끼가 죄송해요 여러분. 언니들한테 욕한 거 아니에요. 에이, 똥파리인데? 똥파리가 주, 여기서 죽었어. 아, 이 새끼가, 아, 베이비인가 봐. 아이고, 죽어버렸어. 왜 여기서 죽냐? 기분 나쁘게. 홍영. 잘했어. 그 다음 넌 누구니? 얘, 뮤, 뮤엘레리, 뮤엘레리. 아유, 얘도 오래됐는데, 이 분에서. 자꾸 이제 몸집을, 몸집을 줄이고 있네. <laughs> 꽉 찼었는데. 이렇게 많이 줄인다고? 색깔 한번 안 보여주고? 이야, 이렇게, 이것도 합식했는 건데. 이렇게 줄이면 안 되지. 예뻐지는 모습 보여주고 줄이든가 해야지. 이거는 너네, 어? 너네 반칙이다, 이거는. 이렇게 하면 내가 또 너네들 갈구잖아. 응? 제대로 이뻐지고 난 다음에 배추가 되든 대가리를 줄이든. 얘봐, 지금 뿌리가 다 하늘로 솟구치고 있어. 이거는 아내가 뿌리를 꽉 찼다는 뜻이야. 아, 가을에 해줄게, 가을에. 알았지? 요게 옛날에 예은분. 요게 옛날, 옛날 예은분. 가. 시간 봐야 되냐? 아이고, 아직 멀었네. 음, 그랬구나. 얘는 벤바디스죠.
어, 얘 좀 상태가 안 좋다, 그죠? 얘 상태가 안 좋아. 상태가 안 좋은데, 안 좋은데 밑에가 물이 찼어요. 얘 죽을 것 같은데? 죽을 것 같아. 왜 그래? 내가 지금 너한테 하엽을 떼주고 있잖아. 죽을 거면 빨리 죽든가. 인력 낭비다 지금. 애들 얘도 지금 어우, 뿌리가 왜 다 위로 올라와 있지? <laughs> 지금 미치겠다. 어떡하죠? 뿌리들이 다 위로 올라와 있어. 다시, 다시 심고 싶다. 이게 곰돌이 흙 때문에 이런 거 아니야? 곰돌이 흙에 심어 놓으니까 애들이 반란을 일으킨 거 아니야? 하나같이 다 하늘로 다 나와 있어, 뿌리들이. 이게 곰돌이 흙이 뿌리 내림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뿌리가 되게 빨리빨리 자라. 그럼 어떻게 됐어요? 분갈이를 <laughs> 자주, 자주 해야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 어머, 어머, 바람이 갑자기 시원한 거 분다. 어머. 하, 아까 전에 우리, 오늘은 저기 수요일입니다. 저 며칠이야? 복날, 중복날, 중복날이거든요. 그러면 삼십, 맞죠? 칠월 삼십일이에요. 근데 오늘 저기 실방하는데 해랑님이 가을 노래를 부르는데, 아, 순간 설레더라. 무슨 노래 불렀지? 아, 시원한 노래 불러줄까? 시원한 노래? 아, 그래, 노래 부르면서 하자. 응? 되게 슬픈 거 불러줄까? <laughs> 아니, 원래 그 찬바람 불 때예요. 그때는 뭐 원래 슬픈 거 부르고 막 그러는 거야. 비련의 여주인공이 된 양. 그렇다고 우울증에 빠지지는 말고요. 우리 언니들. 우울해진다 싶을 때는 얼른 유튜브 틀어갖고 나비리 채널로 뛰어오시는 겁니다. 큰일 나요. 우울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드라마 주인공들이나 하는 거예요. 현실판에서는 안 돼요. 아, 땀에 이거 뿌리 이거 어떡하노. 시원한 노래 부르자. 아, 뿌리 어떡하지? 콩나물이 막 웃자라 갖고 아래 콩나물 웃자라고 그러면은 밑에 뿌리가 막 미친 듯이 하얗게 나잖아. 그거 같아. 이거 얘는 괜찮을까? 아, 얘도 걱정인데. 이게 자꾸 빠져. 아, 그럼 너, 야, 너 포기하자. 내가 너 나중에 죽어있는 모습 보고 내가 깨악 거릴 수도 있어.
내가 너 살아나면 너 줄게. 입장이 후두둑 떨어져. 여기 안에까지 좀 뭔가 이상하거든. 일단 여기 들어가 있어봐. 너 분명히 죽을 것 같아. 아유, 통통 비었네. 너 분갈이 가을에 해줄게. 얘까지만 하고. 아니야, 얘는 시간 걸릴 것 같아. 그래, 얘까지만 하자. 노래 한 곡 해야 되는데 짧게 할게요. <clears throat> 찬바람이 불면 어, 슬픈데. 내가 떠난 줄 아세요. 스쳐가는 바람 뒤로 그리움만 남긴 채 낙엽이 지면 내가 떠나 줄 아세요. 떨어지는 낙엽 위에 추억만이 남아있겠죠. 한때는 내 어린 마음 흔들어주던 그대의 따스한 눈빛이 그렇게도 차가웠게 변해버린 것 계절이 바뀌는 탓일까요? 얘는 샤이닝 펄 철화예요. 샤이닝 펄 철화. 찬바람이 불면 그댄 외로워지겠죠. 그렇지만 이젠 다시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노래 한 곡이 끝날 때까지 하엽을 덜 뗐습니다. 내 목표는 노래 끝날 때까지 한 곡을 끝내는 게 목표였는데 오버가 됐어요.
매번 매번 <clears throat> 노래 한 곡씩 해줄까? 신청곡도 있었는데 오늘 김범용이, 김범용이 아는 노래가 내가 아침에 한 거 그거밖에 몰라. 요거 끝나고 김범용이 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우, 애들 다 풀리고 있어. 어메, 철화가 겁나 풀리고 있네. 이 정도로 풀렸다고? 아이씨, 야. 아이고야, 이렇게 많이 풀렸어. 잘 살아봐. 풀리든 어떻든 간에 살아봐. 아. 자, 나빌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